안녕하세요. 음, 로봇공학 어, 남기윤입니다. 음, 십이 주차 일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공유합니다. 네, 에, 자, 산업용 로봇 모토 시미즈 브이알씨 이 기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 내용에 대해서는 어, 지난주 강의에서 일부 좀 나갔는데요. 어, 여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제목에, 제목에서 목차, 아, 일, 이, 삼, 사부터 십오까지 있는데요. 우선 일 차 목표 달성은 모토 시미즈 브이알씨란, 그 다음에 이 번 기본 조작, 삼 번 싱글 셀 작성, 사 번 로봇 동작 범위 확인. 예, 이 부분에 있어서만 우선 목표로 어, 하겠습니다. 자, 계속 진도를 나간다면, 자, 시뮬레이션 작업의 흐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이거는 어, 기본적으로 어, 시뮬레이션 작업의 흐름이 기본이고요. 오른 우측에 있는 브이알씨에서 모델 작성 작업의 흐름이라는 게 또 있는데요. 이 2번의 내용은 일 번의 내용에서 워크 모델 작성이라든지 모델의 배치라든지, 자, 요거를 좀 상세하게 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자, 브이알 시뮬레이션 작업의 흐름을 본다면, 시작을 한다면 우선 작업 셀의 작성. 이 작성하는 방법은 내가 물론 다 알려줄 건데요. 우선 셀, 자, 그 한마디로 어, 바닥을 만드는 겁니다. 플로어를 만드는 겁니다. 플로어, 바닥. 그 바닥을 만들면 그 위에 로봇도 옮기고, 워크도 옮기고, 어, 그런 것들을 이제 하기 위한 바닥이, 바닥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셀을 막 작성을 하고 나면 컨트롤러의 등록이라든지 로봇의 배치를 통해서 즉 레이아웃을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세하게 뭐 예를 들어서 어, jig 테이블 위에 워크를 워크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그 워크는 모델로 만듭니다. 어, 만든 다음에 배치를 또 어떤 식으로 할 것이며 그 다음에 이제 예, 이 작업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는 로봇, 로봇의 동작 티칭 프로그램을 만듭니다. 예, 근데 이제 뭐, 한 번에 아무리 어느 정도 숙달되어 있는 그 고급 엔지니어들도 한 번에 막 완성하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뭐, 최소 그래서 뭐 로봇의 동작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간섭의 검증이라든지 자, 이런 거를 어, 여러 번에 걸쳐서 어, 만들어서 피드백시켜서 이렇게 종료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모델의 작성, 모델의 배치, 모델의 작성 같은 경우는 오른쪽이에요. 자, 캐드 트리라는 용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음, 어, 점점 더 생소한 용어들이 나오는데요. 어려워하지 말고, 짜증내지 말고, 그냥 받아들이세요. 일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예, 여러분들이 어, 알 수 있게끔, 알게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캐드 트리에서 어, 마스터하고 slave가 그 모델을 선택을 하, 게 됩니다. 뭐 여기에서 캐드 트리에서 모델 파일 작성도 하고 그 다음에 편집도 가능하고 어, 그 다음에 박스 편집 같은 게 나오는데요. 그 모델의 크기라든지 위치를 결정할 수 있는, 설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 다음에 캐드 트리에서 모델 파일의 위치 결정, 이게 종료 이렇게 됩니다. 근데 우선은 이런 흐름, 그렇다 이걸 다 외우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음, 하다 보면, 그러니까 글자, 이 내용을 이해만 하면 되는 거니까, 음, 자, 그 다음 페이지에는, 자, 여러분들, 어, 로봇의 구성에서 뭐가 있냐면, 로봇 manipulator 본체가 있고, 로봇 컨트롤러가 있고, 그 다음에 극존 케이블이 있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펜던트가 있어요. 그 프로그램 펜던트는 위에는 액정이 있고, 아래는 키패드가 있습니다. 그거를 피피, 프로그램 펜던트라고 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은 뭐냐면 브이피피예요. 브이피피. 저 Virtual Programming Pendant. 가상 피피라는 얘기죠. 어, 여기에서 보면 이 왼쪽에 있는 거는 실제 피피하고 동일한 내용입니다. 키패드도 동일한 내용입니다.
네, 이거를 뭐 다 설명하기에는 어, 진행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이 될 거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차근차근히 그냥 있다는 것만 이해해도 큰 성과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화면 구성, 이제 본격적으로 이 화면 구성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이 화면, 요거 하나 딱 보면, 이거를 좀 더 확대를 해서 본다면, 자, 여기 보면, Motosim is 브이알씨 요거 하나, Motosim is 브이알씨 버튼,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둘, 셋, 홈 탭이 있고, 홈이 있고, 컨트롤러 있고, 시뮬레이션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홈에, 홈, 요, 요거, 이런 것들을 탭이라고 합니다. 탭. 홈 탭, 컨트롤러 탭, 시뮬레이션 탭. 그런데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배우는 부분이 뭐냐면, 각, 각 탭에는 각 그룹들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나타나와, 나타나 있는 거는 뭐냐면, 홈 탭에 edit 그룹이 있고, teaching 그룹이 있고, view 그룹이 있고, 모델 그룹이 있고, pick 그룹이 있고, 스크린 부분, 어, 그룹이 있고, measurement, measurement 어, 그룹이 있습니다. 자, 이 컨트롤러 탭을 누르면 홈 탭에 있는 그룹과 같은 것들이 동일하진 않죠, 당연히. 홈 탭에 있는 그룹이 있는 것처럼 이 컨트롤러 탭을 누르면 그룹이 딱 표현이 됩니다. 시뮬레이션도 당연한 얘기겠죠. 그래서 여기 요 탭이 있고 그룹이 있다라는 거, 그렇게만 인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왜 그러냐? 이 각 탭의 그룹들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배우기, 배울 거니까, 배울 거니까. 근데 외우려고는 하지 마요. 어, 이, 그, 비대면 강의, 녹화 강의로 해서 외우기에는 너무 좀 무리가 좀 가지요. 자, 그래서 우선 여기서는 설명을 쭉 하고, 어, 사백일 페이지거든요. 여기가 지금 사백일에서 사백, 사백칠까지, 사백칠까지, 예, 한번 preview를 하고, 어, 실제 브이알씨 소프트웨어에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음. 자, 우선 홈 탭, 홈 탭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Edit 그룹이 있고, teaching 그룹이 있고, 모델 그룹이 있고, pick 그룹이 있는데요. 또 뒤에 또 view 그룹이, view 그룹도 있고, 음, 그 다음에 스크린 그룹이 있고, measurement group, tool group, setting group, operation handle group 이렇게 있어요. 자, 요 세 페이지인데요. 자, 요거는 간단하게 edit group은 여러분들이 redo하고 undo는 개념은 알고 있죠? Teaching group은 뭐냐면 그 여기에 보면 포지션 판넬이라든지 오엘피라든지 job brochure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솔직히 어, 이해를 이해를 하지 어, 여기 있는 건 솔직히 있다라는 것만 알고 이, 이 부분을 어, 아까 제가 얘기했던 브이피피, 브이피피 프로, 브이피피로 설명을 할 거예요. 네, 모델 그룹. 네, 여기에 보면 어, select model key라는 게 있고 캐드 tree가 있고, 자, 이거는 어, select model은 뭐냐면 이 부분을 클릭을 해놓고 내가 필요한 곳에 가서 클릭을 하면 캐드 tree에 쫙 표시가 됩니다. 자, pick group, 어, 이거는 이제 셀 화면상을 클릭할 때 선택할 점의 기준의 결정, 자유점, 꼭지점, 중심점, 모서리에서 선택할 수 있음. 어, 이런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view group. View group은 이렇게 이런 아이콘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건 위에서 본 거, 이건 측면에서 본 거, 이거 정면에서 본 거, 이거는 비스듬히 경사된 상태에서 본 거 입니다. 그 다음에 screen group, screen group은 어, 이 부분은 뭐냐면 이제 엑스와이제트 단면을 표시한다든지 메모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측정 라인을 작성을 한다든지 markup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다음에 measurement group은 뭐냐면 치수를, 거리를 측정하는 부분 정도. 그 다음에 컨트롤러 탭입니다. 컨트롤러 탭에는 setup group이 있고, 파트 그룹이 있고, 브이피피 그룹이 있고, 로봇 그룹이 있는데요. 자, setup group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로봇을 아까 전에 셀을 작성한다는 얘기가 있었죠. 그 셀을 작성한다는 거는 뭐냐면 flow를 작성을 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거기에 로봇을 막 생성시켜야 되는데 로봇을 생성시키기 이전에 그 로봇의 에, C, 컨트롤러, 이 컨트롤러 안에 씨피유가 있죠. 이 씨피유, 이 컨트롤러를 만들어, 로봇을 만들기 위해 이 부분을 제일 먼저 들어가야 됩니다.
new, 음, 그다음에 뭐 copy라든지 delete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고 boot 그룹은 이제 maintenance mode라는 게 또 있어요. 그다음 브이피피 그룹, 어, 여기서 program pendant 브이피피, 브이피피를 보이게 하거나 안 보이게 하거나 아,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일 세팅, 파일 세팅은 이제 뭐냐면 뭐 유저 좌표를 설정한다든지 tool 데이터, tool 데이터를 설정하는 경우에 이걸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external device는 어, 중고급에 들어갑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시뮬레이션 들어갔어요. 시뮬레이션에는 playback 그룹이 있고 모니터 그룹이 있는데 이렇게 요거는 리셋. 그럼 플레이 한다면 스타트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정지를 해야 되겠죠? 음. 이런 부분이에요. 일반 우리가 옛날 어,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연식이 있으니 있으니 음, 카세트 같은 경우는 버튼이 있었죠? 그 버튼에 플레이 버튼, 스타트 버튼, 뭐 뒤로 간다, 앞으로 간다 그렇게 인식하면 될 거예요.
공동공간에서 호출하였습니다.
그다음에 모니터 그룹,
공동공간에서 호출하였습니다.
모니터 그룹인데요.
공동공간에서 호출하였습니다.
Virtual 아이오 표시, 그다음에 스피드 그래프, 그래프, pulse record 이런 부분들을 이런 부분들을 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어, 이쪽에 보면 또 시뮬레이션 그룹에 collision 그룹이라든지 아이오 세팅이라든지 모델 시뮬레이션이라든지 세팅, 아웃풋 이렇게 있는데요. Collision 그룹은 뭐냐면 이제 충돌, 로봇이 어, 주변 설비하고 어, 실제는 충돌이 나면 큰 사고가 발생이 되는 거죠. 근데 하지만 이건 쓰리디 오프라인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어, 충돌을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서로 충돌을 하게 될 경우에는 색깔로 어, 간섭이 발생하고 있다는 걸 표시를 할 수가, 해줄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아이오 세팅, 인풋 아웃풋을 어떤 식으로 볼 거냐 그런 부분들이죠. 자, 이런 부분들인데요. 자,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어, 브이알씨에서 어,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공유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브이알씨를 내가 이제 만들어 음, 부팅을 시켜놨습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이쪽에 보면 홈 그룹이 있죠. 아, 우선 브이알씨 버튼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 보면 new가 있고 저쭉 나옵니다. 자, 그 전에 홈 탭이 있고 edit group, teaching group, view group 쭉 그룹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controller, controller 탭에도 setup 그룹이 있고 boot 그룹이 있고 브이피피 그룹이 있고 job 그룹이 쫙 있지요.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도 마찬가지로 playback, 모니터, collision, 아이오 세팅 그룹들이 쫙 나와 있죠. tool 탭이 또 있죠, 여기는. 그 다음에 online function, connect 이런 그룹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들은 뭐냐면, 이제 알아야 하는 게 뭐냐면, 어, 우선 요 부분, 요 부분을 많이 이렇게 센터로 갖다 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 지금 셀이 만들어져 있고, 즉 floor가 만들어져 있고, 로봇이 위치해 있고, 컨트롤러하고 용접 전원이 있고, 그다음에 안전 펜스가 있고, 그다음에 die가 있고, work가 있고, 사람이 있고, human이 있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배치를 이제 하는 거죠. 자, 여기서 본다면 우선 홈 탭에 edit group. 제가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상하 좌우로 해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 내가 마음대로 상하, 좌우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옆에 거는 이런 식으로 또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 옆에 거는 확대, 그리고 이렇게 확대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아이고, 너무 크네. 음. 또는 회전까지 가능해요. 회전, 회전. 그 Z축 기준으로 또 회전도 가능하고요. 자, 이게 이렇게 했는데, 예를 들어서 redo, 아니, undo, redo, undo, redo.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바로 이겁니다. edit group이에요. Teaching group에 뭐 포지션 판매, 오엘피 이렇게 있다, 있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신경 쓰지 말고 요거를 신경 쓰세요. 엘시디 화면이에요. 즉 브이피피죠. 이게 프로그램 pendant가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프로그램 pendant를 브이피피, V자를 붙여서 가상을 붙여가지고 요거를 한다는 얘기죠. 자, 이거를 이 내용을 다 배울 거예요. 그 다음에 view group에서 보면 이렇게 이 부분들 보이죠? 그 다음에 위에서 보는 거 이렇게, 그 다음에 측면에서 보는 거, 또 정면에서 보는 거. 일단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모델. 여기서 이제 모델 그룹에서 모델 그룹에서 얘기를 이제 해야 하는 부분들은 캐드 트리 먼저 제가 얘기를 해줄게요. 캐드 트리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world라고, world, world 밑에 쫙 폴더 같은 게 나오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클릭을, 지금 왼쪽 마우스 클릭을 해도 잘 안 느껴져요. 몰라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캐드 트리 옆에 select model이 있죠. 이건 지금 모델이에요. Select model 클릭을 하면 이게 각인이 돼, 활성화가 되죠. 자, 이 사람을 클릭을 하면 여기에 있는 커서는 human으로 딱 가지요. 여기 컨트롤러 한번 눌러볼까요? 와이어 시점 이렇게 바뀌면서 어떻게 돼요? 커서는 컨트롤러로 옮겼죠. Power source를 한 다음에 이렇게 에스알 삼오구 넘어가죠. 그 다음에 work die. 요게 이제 select model이죠. 그 다음에 이제 스크린에서 쭉 보면 이제 시가 한 여기 저 스크린에서 예를 들어서 메모, 메모를 딱 한다. 이렇게. 여기서 어떻게 돼요? Edit, human, human 이렇게. 표시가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스크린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아, 하면서 이제 그 같이 진행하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measurement에서 distance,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 오백삼십팔 밀리미터, 오백삼십 점 오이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측정하는 거고, 음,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ontroller, controller에서 new, copy, delete, 이건 setup하는 데 있어서 어, 지금은 이게 하기가 좀 곤란하니 나중에 여러분도 많이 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show 이쪽에 보면은 브이피피 그룹에서 show가 있고 어, show all이 있고 hide all 있죠. Hide 눌러보면 없어집니다. Show all 다시 나타납니다. 이렇게 이 정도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인데요. 자, 시뮬레이션은 지금 여기는 프로그램들을 어, 구동시킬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네, 요거는 한번 보고, 자, 리셋하고, 자, 스타트. 음, 이건 상당히 예, 속도가 느리죠. 이렇게. 그래서 A 스타트. 음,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저희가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어, 시뮬레이션에서의 그 리셋을 하고 스타트 할 경우에 이런, 음, 이렇게 어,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어, 십이 주차 일 강은 여기서 마치고 이 강을 이 강에서 봐요.